오, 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인생으로 거듭난 송유진입니다. 우,
송유진, 송유진, 사랑해요, 송유진.
우. 아, 오늘 강의 너무 감동이었다.
안녕하세요.
강의의 특징은 어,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눈물이 살짝 스며들었다가 웃게 돼요.
웃음이.
뭐 이게 진짜 행복력의 치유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도 이제 아내로서 또 여자로서 어, 저희 집도 이제 아버지가 장남, 딸만 셋.
어, 아,
그래서 저는 할머니께 환영받은 기억이 없어요.
아, 아, 그러시군요.
네. 네, 네가 그랬어야 되는데, 너가 달고 나왔어야 되는데.
똑같은 말을,
<laughs> 첫째는 살림 일천인데 둘째부터는 필요 없는 거예요. <laughs>
똑같은
근데 셋째는?
아,
네, 셋째는 집안의 귀염둥이인데 둘째는 또 필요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식모 같은 인생. 너는 설거지나 해라.
어, 어,
너는 전이나 부쳐라. 그래서 어, 너무 이상했어요. 왜 다 똑같은데 나는 이런 말을 듣고 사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결혼을 해보니까 식모더라고요.
네.
아, 아내가 식모였어.
아이고,
<laughs> 또 이런 것에 충격을 받는 그런, 그런 인생에서 아, 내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건 그런 자극을 받았기 때문이고, 저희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실 때는 그래도 내 아들을 가장 닮은, 저희 아버지를 가장 닮은 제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찾아온 것에 대해서 너무 기뻐하고 고마워하셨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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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장 미움을 받던 손녀였는데 돌아가실 때에는 그래도 너 덕분에 어, 제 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셨는데 아, 아버지가 돌아가셔도 내 아들을 똑 닮은 너 때문에 내가 너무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와, 이렇게 바뀔 수가 있구나.
어, 어,
사실은 제가 그렇게 생각이 바뀐 것도 아버지가 돌아가셔도 할머니를 이제 안 본다, 이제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할머니가 미웁고 싫었어요, 어릴 때는. 근데 오늘 이렇게 강의를 들으면서 아, 내가 이렇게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었기 때문에 돌아가시기 직전에 했었는데 어, 할머니가 또 그때 돌아가시는 걸 보면서 아, 내가 효도를 다했다, 어, 그런 마음으로 너무 행복한 거예요.
어,
음, 강의를 통해서 내가 치유받았기 때문에 예전에는 막 눈물을 흘리고 막 너무 슬퍼하고 쓰러졌던 인생에서 이제는 이제 눈물을 흘리다가 웃으면서 회복이 되는, 음, 그리고 현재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구나.
어, 오, 네.
강의가 여성의 행복이 가정의 행복을 결정한다 라고 강의를 해주시잖아요.
음, 음,
아, 그게 정말 맞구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되면서 시끄럽다고 혼나던 그 소녀, 지금 우리 딸 네, 아파트에서 소리 지르면 이제 안 되거든요.
아,
아, 저 친구가 득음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소리 질렀던 첫째, 그리고 이제 발구르기라고 춤을 췄던 둘째.
아,
어, 아랫집 시끄러워가 아니라 아, 저 친구가 지금 댄스로 지금 다음 단계로 가고 있구나.
어, 되게 몸부림, 몸부림.
댄스 연신 데리고, 왜 그렇죠. 네, 꿈이 아이돌이에요, 둘째. 아, 그 친구가 지금 어, 꿈의 단계를 준비하고 있구나, 이렇게 바뀌는 너무 귀한 강의로 다음 강의가 너무 기대되고 다음 강의는 진짜 휴지 한 통을 들고 와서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기대가 되고 이렇게 귀한 강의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